자, 10번 보겠습니다. 다항식을 x에 대한 2차식 fx의 제곱으로 인수분해 될 때 상수 k의 값과 f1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이 두 개 구해가지고 더해주면 되겠네요. 자, 다음 같은 형태로 나와 있을 때는 1차식의 계수가 같도록 묶어주면 됩니다. 두 개씩. 이렇게 계산하면은 1차식이 10x가 나올 거고요. 이렇게 계산하면은 마찬가지로 10x가 나오겠죠. 따라서 x 플러스 2, x 플러스 8 이렇게 하나 묶어주고요. 그 다음 곱하기 x 플러스 4, x 플러스 6 이렇게 한번 묶어줄게요. k는 잠시 놔두고요. 자, 앞에 거 먼저 계산하면은 x의 제곱 플러스 10x 플러스 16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전개하면 x의 제곱 플러스 10x 플러스 24 플러스 k입니다. 여기까지 됐죠. 그죠? 그러면 얘를 x라 잡아볼게요. 통째로. 그러면 x 곱하기, 자, 여기는 24죠. 이제 플러스 16 그리고 플러스 여기는 16이기 때문에 계산을 맞춰줘야 됩니다. 그죠? 16을 x로 잡았기 때문에 16을 지금 넘었었죠? 그럼 뒤에 뭐가 남아있습니까? 8이 남아있겠네요. 8. 그럼 여기까지가 뭐다? X가 될 거니까 x 플러스 8 플러스 k 이렇게 놓으면 되겠네요. 전개하면 x의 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k가 되겠네요. 되겠습니까? 다음 x에 대한 2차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해서는 1차 항의 계수의 반의 제곱이 와야 됩니다. 반하면 4고요. 제곱하면 16입니다. 따라서 k는 16이 와야 되겠네요. 되겠습니까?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16 되겠죠? 그럼 얘는 x 플러스 4의 완전 제곱이고요. X는 최초에 x의 제곱 플러스 10x 플러스 16 플러스 4의 제곱이니까 x의 제곱 플러스 10x 플러스 20 완전 제곱 되겠습니까? 여기서 2차식 fx의 제곱으로 인수분해 된다 했죠. 그럼 fx는 제곱 빼고 x제곱 플러스 10x 플러스 20 이렇게 적으면 될 것 같네요. 자, 물어보는 게 f1을 물어봤습니다. f1은 1 더하기 10 더하기 20이니까 31이고요. f1의 값과 31과 상수 k는 아까 16 나왔죠. 16. 이게 이거 두 개 더해주면 되겠네요.
자, 16에서 31을 더하면 47이 나와야 돼요. 되겠습니까? 자, 11번 보겠습니다. 당시 fx는 2x-1로 나누어 떨어진다고 할 때 상수 a 값을 구하고 fx를 인수분해하시오. 1차식으로 나눠 나머지를 대입하면 0이 되겠죠. 자, x에다가 2분의 1을 대입합니다. 그럼 f 2분의 1은 2 곱하기 8분의 1 마이너스 3 곱하기 4분의 1 플러스 2분의 a 마이너스 1 이퀄 0 되겠죠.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3 플러스 2분의 a 마이너스 1 이퀄 0. 이렇게 해서 하면은 마이너스 4분의 2가 되겠죠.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1 플러스 2분의 a는 0이고요. 2분의 a는 얘는 마이너스 2분의 3이니까 2분의 3. 따라서 a는 얼마다? 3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A 값 찾았으니까 다시 우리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마저 인수분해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A가 뭐라고? 3이라고. 이게 3입니다. 그러면 2 마이너스 3 2차항 그리고 1차항 그리고 상수항. 뭘로 나눴습니까? 2분의 1로 나눴죠. 2분의 1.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면 곱하고 더하면 곱하고, 자, 마지막에 나머지 0 되겠죠. 그럼 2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가 되겠습니다. 맨 앞에는 뭐죠? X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갑니까? 이제 2를 끄집어낼 수 있겠죠. 2를 끄집어내면 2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고요. 여기 있는 2를 여기다 곱해주면은 2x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따라서 2x 마이너스 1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2번 보겠습니다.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다음 값을 구하시오 나와 있네요. 2018의 세제곱 플러스 1입니다. 그럼 2018을 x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그러면 x의 세제곱 플러스 1, 2017은 2018보다 하나 작기 때문에 x 마이너스 1 곱하기 2018은 x 그리고 그 다음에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전개해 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여러분들 보입니까? X 세제곱 플러스 1에 얘가 들어가 있습니다. 얘를 인수분해 볼게요. 그럼 x 플러스 1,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x 세제곱 플러스 1을 인수분해 한 겁니다. 그러면은 같은 인수를 약분하고요. 그 남아있는 거는 x 플러스 1이 되겠죠. 그 최초에 x를 208이라 했기 때문에, 208에 2018이기 때문에 1을 더하면 2019가 나오네요. 되겠죠?